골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브로입니다. 자, 조브로의 한홀 몰아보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사 번 홀 빠뽀죠. 자, 황유민 프로 티샷인데 아, 과연 아, 일단 내리막 코스거든요. 살짝 좌측으로 좀 꺾이지 않았나 싶은데, 아, 러프 구간인데 그래도 황유민 프로 러프 잘 치죠. 정말 잘 치거든요. 과연 공이 어, 어 뭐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인데요. 진짜 버디 찬스 왔습니다. 아, 엄청 많이 붙였는데요. 어, 좋습니다. 우리가 또 퍼터 칠 때는 꼭 라인을 꼼꼼하게 살피면서 정말 신중하게 쳐야 됩니다. 자, 어, 윤블리 군단 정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지금 황유민 플레이를 경기를 보고 계신데, 와, 함께하는 황유민 프로가 정말 멋지네요. 자, 아, 나이스 버디! 그렇죠, 황유민 프로. 아, 역시 또 팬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아, 황유민 프로와 함께하는 윤블리 너무 멋지.